요즘 유행하는 뉘앙스 네일 아트. 메탈 프레임을 활용한 수제 원석 파츠 만들기를 해볼게요. 간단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가성비 짱 아트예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기본적인 preparation 후 원더베이스 one coat, 오렌지색 시럽 젤 two coat을 해줬어요. 원더베이스를 다시 준비합니다. 베이스 젤을 얇게 도포해요. 착붙 금은박 플레이크를 준비해주세요. 아트할 때 여러모로 아주 요긴한 녀석이에요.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와우, 금가루인가 본가. 번쩍번쩍 아주 화려하죠? 세필 브러쉬에 묻혀서 붙여줄게요. 깨알 만큼 붙였는데 벌써 예쁘네요. 왕건이로 좀 더 얹어줄게요. 브러쉬로 부셔부셔 자연스럽게 퍼뜨려주세요. 아주 얇아 요철이 거의 없는 거 보이시죠? 탑젤만 발라 마무리해도 될 정도. 큐어할게요. 뉘앙스 메탈 프레임을 준비해요. 오버레이 겸 탑젤인 원더띡을 사용할게요. 광택도 좋고 점도가 있어 유광탑 마무리와 오버레이를 동시에 할 수 있어요. 원더띡을 소량 바르고 프레임을 원하는 위치에 올려주고 큐어할게요. 오렌지 시럽을 프레임 안에 채워줄게요. 진한 브라운 시럽 젤도 소량 찍어 슥슥 발라주세요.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발라줍니다.
그리고 cure할게요. 깊이감을 주기 위해 똑같이 한 번 더 마블을 표현해주고 cure합니다. 마지막으로 non-wipe 타입인 원더탑을 준비합니다. 원더틱보다는 묽은 제형으로 간편한 유광 마무리에 좋아요. 원더탑을 발라 cure하면 호박 parts 완성! 스킨 누드 컬러 시럽 젤과 금박, 직사각 메탈 프레임을 동일하게 붙여주고 안쪽에는 원더틱을 소량 채워 cure한 상태예요. 원더탑을 안쪽에만 소량 발라 cure할게요. 이때 cure 시간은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만 해주세요. 네일 섀도우 팔레트 모던 브릭을 사용할게요. 캔디스톤 자체 제작 파우더 제품으로 패키지 또한 unique한 제품이에요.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아이섀도우처럼 예쁘지 않나요? 가을 겨울 시즌에 잘 어울리는 총 네 가지 컬러 구성이에요. 저는 첫 번째 샤르르 핑크를 사용할 거예요. 진주알 같은 핑크 shimmer 펄감이 아주 예술이에요. 조명이 밝아 컬러감이 잘 안 잡히는데 살짝 어둡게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팔레트와 함께 들어있는 shadow tip도 넓은 쪽, 좁은 쪽 두 가지예요. 좁은 면을 칠하니까 전 여기를 사용할게요. 샤르르 핑크를 콩콩 찍어 톡톡톡 발라줍니다. 은은하니 고급스러운 색감. 원더탑 젤을 발라 마무리할게요. 반짝반짝 파우더 원석 parts 완성입니다. 이름 그대로 샤르르 핑크한 영롱함이죠.
핑크 시럽 컬러 젤에 금박까지 붙여준 팁이에요. 이번엔 원석 모양 메탈 parts를 써볼게요. 마찬가지로 원더띠을 이용해 붙여주세요. 은하수 glitter purple 컬러를 준비해요. 열어서 볼까요? 와우, 말이 필요 없는 bling bling함. 원더펄 top을 준비합니다. Non-wipe top gel에 오팔 펄이 들어간 신개념 top gel이에요. 아주 얇은 펄로 요철 없이 광택 마무리가 가능한 것이 실화입니다. 종이 팔레트에 원더펄 top 소량, 은하수 glitter purple 소량을 믹스해주세요. 쇠킷 쇠킷 쐐쐐킷. 음, 예뻐. 얼굴에 바르고 이태원 클럽에 가고 싶네요. 프레임 안에 믹스처를 발라주고 cure합니다. 원더탑 젤을 발라 마무리할게요. glitter를 이용한 원석 parts 완성. 마찬가지로 연한 브라운 시럽 젤에 금박, 원석 프레임 parts를 붙여주세요. 안쪽에 점도가 높은 thick한 clear 젤을 소량 채워준 뒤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픽시스톤을 준비해요. 저는 volcano 컬러를 사용할 거예요. pusher 등을 이용해 푹푹 떠서 프레임 안을 채워주세요. 삐져나온 애들을 정리할게요. Volcano 컬러가 원석 parts에 참 잘 어울려요. top gel을 발라 마무리할게요. Cure까지 완료하면 짜잔! 픽시스톤을 활용한 원석 parts 만들기 완성! 이렇게 해서 네 가지 parts를 다 만들어 봤어요. 쉽고 예쁘죠? 프레임 안에 다양한 재료를 넣어 나만의 parts를 만들 수 있어요.
짜잔! 손에도 한번 해봤어요. 가운데 네일에도 네일 섀도우 샤르르 핑크를 풀발색 해준 거예요. 역시 모든 아트는 손에 하면 더욱 예뻐지나 봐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써니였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